안녕하세요, 은비입니다. 저는 이제 라운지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. 둥둥둥둥. 잘 먹겠습니다. 짜잔. 저는 디저트를 샀습니다. 이거는 우리 헬멧쌤이랑 댄서쌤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 도넛이고요. 이따가 배고프면 먹을 예정입니다.
오.
오랜만에 살찔 준비 완료. 이건 꽉 눌러서 먹으면 아주 이만해지는데요.
도전?
어? 도전.
세 개 도전.
하나, 하나, 하나 떼서 도전. 저는 이제 비행기 타러 갈게요, 여러분. 안녕.
맛있게 드십시오.
안녕하세요. 아, 뜨거워. 오, 오, 육즙 대박이에요, 선생님.
뜨거울 텐데. 해도 될 수도 있어요. 괜찮아요?
음, 음. 그때 포장해서 먹은 것보다 오니까 훨씬 맛있다.
새우야.
그럼 지금까지 권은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제와 같은 하루 지루한 내 weekend 따분한 표정 가득 거울 속 my face yeah I, yeah,
준비를 붙여주시면 오늘 컨셉이요?
오늘 컨셉 좀 말해주세요.
오늘은 야구복을 입었습니다.
darkness 한편의 무비 같은 여름밤의
기분 어떠신가요?
어디든 round around 길을 잃어도 난 좋아.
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죠? 다음 곡은 제가 최근에 새로 낸 노래인데요. Hello Stranger라는 곡입니다. 이 곡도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. 그럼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
가감조차 안 날 테니 받아들여. 너와 함께할 여긴 underwater.
일단 무사히 안 다치고 잘 끝냈고요. 오늘 너무 많이 여러 가지 또 준비해주시고 아주 큰 공연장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. 감사해요, 여러분. 푸본 가디언즈!